쌀알 뻐드렁니가 매력, 애교쟁이 치와와 뭉이의 가족을 찾습니다. 입을 꾹 다물어도 살짝 보이는 쌀알 같은 뻐드렁니와 쫑긋한 귀, 귀여운 외모에 애교까지 많은 뭉이를 한번 만나면 그 사랑스러움이 계속 생각날 거예요. 김성경 동물과 함께 행복한 세상 활동가가 뭉이를 소개하며 이같이 말했다. 칠 일 서울시 민관협력 발라당 입양센터를 운영하는 동물과 함께 행복한 세상 대표 최미금 이하 동행에 따르면 치와와 종 무이는 지난 시월 서울 금천구 금천구청역 근처에 유기된 채 발견됐다. 시 위탁보호소인 한국동물구조관리협회로 들어간 무이는 공고기간이 지나도 입양을 가지 못해 안락사 위기에 처했다. 이에 보호소 관계자가 동행에 도움을 요청했고 무이는 지난 시월 말 발라당 입양센터에 입소했다. 무이는 입소 전 동물병원에서 기본검진과 중성화 수술을 받았다. 다행히 특별히 아픈 곳 없이 건강했다. 발라당 입양센터에서 지낸 지 한 달이 된 무이는 센터에 모범견이라 불리고 있다. 치와와는 까탈스럽다는 편견을 깨는 순둥이라고 한다. 이병무 발라당 입양센터 팀장은 무이는 처음 보는 사람에게도 살가운 긍정적인 성격에 산책도 차분히 하고 패드의 배변도 완벽하게 가릴 줄 안다 며 타고난 성격도 있지만 교육과 사랑을 많이 받았던 것 같다 고 말했다. 사람을 좋아하는 무이는 사람 앞에선 애교를 잘 부리지만 다른 강아지 친구에게는 무덤덤한 편이다. 사람이 쓰다듬어 줄 때 다른 강아지가 다가오면 순서를 지키라는 듯이 왕하고 짖는 귀여운 질투도 할 줄 안다고. 이병무 팀장은 쫑긋한 귀에 살짝 튀어나온 쌀알 같은 뻐드렁니가 만화 캐릭터처럼 귀여운 매력적인 친구라며 당장 입양 가도 어디서든 빠르게 적응할 뭉이에게 많은 관심 바란다 고 전했다.